네, 안녕하세요. 두리티비입니다. 오늘은 매매가 10억 아파트 가계약금 100만원 걸고 계약 포기했더니 9,900만원 더 내고 포기하란다. 이런 내용인데요. 민법 제 565조 내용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면은 계약을 하고 나서 가계약금을 놓고 나서 마음이 변해가지고 집에 생각해보니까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가계약금 100만 원만 걸었으니까 100만 원만 포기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고 부동산에 전화 걸었다가 이런 연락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그리고 계약을 할 때는 신중하게 해야 된다. 지난 것들은 뭐 이미 다 합의를 해서 끝났기 때문에 과거를 소급할 수는 없고, 앞으로 이제 계약에 있어서는 많은 신경을 쓰시고 계약을 하셔야 되고, 계약을 한번 하면 이행을 한다라는 각오로 계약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법조항인데요. 그 민법 제 565조입니다. 좀 내용이 좀 어려운데 한번 읽겠습니다. 해약금, 매매의 당사자 일방이 계약 당시에 금전, 기타 물건을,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하면 이제 부동산 그 매매와 임대차 계약을 포괄합니다. 그래서 계약할 당시에 금전, 기타 물건, 뭐 금은 동을 하진 않으니까 금전, 보통 현금 거래 하니까요. 현금을 계약금, 이 계약금은 매매 계약금이 되겠죠. 그리고 보증금은 이제 전세 보증금이 되겠죠. 그 명목으로 상대방에게 이제 매매를 기준했을 때는 상대방은 이제 매도인이 되겠죠. 매도인에게 교부한 때는, 그러니까 현금을 지급한 때에는 당사자 간, 매도 매수 양 당사자 간에 서로 다른 약정, 특약이 없는 한 쪽에서 매도든 매수든 한쪽에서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여기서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는 이제 중도금을 낼 때까지, 중도금을 내기 전까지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교부자는 누구죠? 교부자는 계약금을 낸 사람이죠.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매매 거래에 있어서는 매수자는 이를, 여기서 이는 이제 계약금이죠. 계약금을 포기하고, 수령자는 이제 그 물건을 판 사람이니까 매도자가 되겠죠. 팔고 돈을 받았으니까 매도자는 그 배액을 상환하여 돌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돌려주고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요 계약금이라고 있어요. 계약금. 두 번째 줄에 있는 계약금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동산 거래를, 뭐 매매를 예를 들게요. 편하게. 매매를 할 경우에 만약 10억짜리 아파트다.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가서 이제 집도 좀 보고, 뭐 근저당권 설정 같은 것도 좀 보고, 집이 마음에 들면 이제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 그 계약을 할 때, 매도 매수인이 서로 만나서 계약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요즘에 서로 다 이제 바빠서 각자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계약금을 많이 걸어요. 가계약금. 계약 전에 하는 게 가계약금이잖아요. 가계약금을 거는데, 그 가계약금을 보통 그 매매 거래에 있어서 계약금은 일반적으로 10%를 계약금으로 걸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얘는 쉽게 얘기해서 그냥 뭐 100만 원만 하는 걸로 할게요. 어차피 가계약금은 뭐 거기 나름이기 때문에 이해하기 편하게 100만 원의 가계약금을 걸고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정식 계약은 아니고 말 그대로 가계약이기 때문에 계약서에 서명 날인을 하지 않고, 요즘 최근에 이제 부동산 거래할 때 보면은 그 공인중개사분이 매도 매수인에게 문자 메시지로 계약 내용의 요약본을 문자 메시지로 송부를 하고, 그 문자 메시지를 계약서에 가름해서, 임시계약서죠. 임시계약서에 가름해서 문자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뭐 문제 없습니다. 뭐 이의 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문자 답장을 주면 그게 이제 계약의 성립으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 문자 메시지의 내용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 문자 메시지에 만약에 매매 금액은 10억이다. 계약금은 1억으로 하며 계약금의 일부 100만 원을 입금키로 하며, 이렇게 나오면은 거기에 나오는 그 문장의 계약금은 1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100만 원은 계약금의 일부인 거죠. 그래서 해약을 하려면 계약금 1억을 해약을 해야 되는 거예요. 100만 원이 아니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뭐 가계약금 100만 원만 걸었으니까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10억이 아니고 뭐 9억이면 살 수 있다더라. 그럼 빨리 이거 해약하고 다른 그 9억을 사겠다라고 하시고 이제 그 해약하는 분이 있는데, 100만 원이 아니고 9,900만 원을 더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억을 채우고 나야 해제할 수 있다. 해제할 수 있다.
여기 나오잖아요. 교부자는 이를 포기하고, 이 포기하는 게 이제 계약금인데, 계약금은 처음에 그 가계약할 때 서로 문자 메시지에 주고받는 계약금, 보통 이제 통상 10%를 많이 하니까 그 금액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심지어는 공인중개사 분들 중에서도 이걸 모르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 제가 현장을 다녀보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 하면, 뭐 매도 매수인도 잘 모르고 공인중개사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100만 원만 포기하고 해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매도인도 모르니까 그냥 100만 원 벌었다고 끝내고, 매수인은 그냥 내가 잘못했으니까 100만 원 포기하자라고 끝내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 거래 당사자, 매도 매수인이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건 유효합니다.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문제는 이 민법 제 565조를 알고 있는 분한테 걸리면 100만 원이 아니라 1억의 해약금을 줘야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계약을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된다. 이 민법에서는 이 계약을 깨지 말고 끝까지 유지시키라는 의미에서 이런 그 민법 565조를 만든 거죠. 해약금 규정을. 이제 가계약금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좀 가계약금을 넣을 때도 100만 원이 아니라 내가 1억에 지금 해약금을 걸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거의 없긴 한데, 계약을 하면서 계약서에는 계약금 1억으로 하고 매매 계약을 써놓고서 가계약금도 안 걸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 똑같습니다. 만약에 내 계약금을 하나도 안 걸고 구두로만 계약을 하고 도장 찍고 그 계약서에는 뭐 계약금 1억으로 하고 뭐 잔금은 뭐 9억으로 한다. 그렇게 했다면 똑같이 그 계약을 포기하려고 하면 1억을 매도인에게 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그 계약이 비로소 해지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 계약은 계속 이어져 나간다는 거죠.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도금 같은 경우가 여기 보면 이제 일방이 세 번째 줄, 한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예를 들면은 뭐 매수자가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중도금이라고 했잖아요. 이행에 착수, 중도금을 지급을 먼저 해버리면 이 계약은 해지할 수가 없어요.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 하면 집값, 매도자하고 매수자하고 집을 팔았는데 10억이 팔았는데 집값이 뭐 12억, 막 13억 올라가는 거예요. 계약금을 내고 계약금 10%를 지급하고 나서 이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보통 요즘에 계약금의 잔금까지 보통 두 달 주거든요. 한 달 지났는데 뭐 2억이 올라갔다. 10억짜리가 12억이 됐다. 그럴 경우에 이 매도인이 배액배상을 하고 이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실제로 그런 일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그럴 경우에는 매수인이 중도금을 먼저 넣는 방법이 있어요. 중도금을 일방이 이행에 착수를 먼저 해버리는 거죠. 그럼 중도금을 넣게 되면 이 계약은 계약 해제를 할 수가 없어요. 끝까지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도인은 여기에 대한 방어책으로 그 처음에 그 알려줬던 그 계약금 받았던 통장 계좌를 은행에 전화해서 막아놓습니다. 입금 거절을 시키는 거죠. 그렇게 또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고 나서 중도금을 못 넣게 한 다음에 부동산에 가가지고 나 이거 매매계약 해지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대신 이제 배액배상 1억을 받았으면 2억을 돌려줘야 되는 거죠. 매수인에게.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현장에서 종종 일어나더라 라는 거죠. 수원의 그 실제로 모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인데 10억에 매매를 했고, 이분이 이제 가계약금을 냈고 이제 정식계약까지 넣어가지고 1억을 채운 상태에서 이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그 아파트가 2억이 오른 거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10억짜리가 12억이 된 거죠. 그러니까 매도자가 더 오를 것 같다. 그래서 매수자한테 받은 1억 돌려주고 자기 돈 1억을 배액배상 한 거죠. 그러니까 1억을 그냥 날린 셈인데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제가 눈으로 본 건 아니고 전해드린 얘기인데, 매도자 입장에서는 내가 10억에 팔려고 했는데 지금 12억이야. 근데 내가 1억을 손해봤지만 그래도 1억은 더 이익이잖아요. 물론 앞으로 계속 집값이 더 올라간다는 전제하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 그래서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특히 이제 불인이 분들도 있고 많으신데, 이런 내용들은 알고 거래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뭐 가계약금을 넣고 변심해서 취소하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대부분 이제 보통 계약금 내고 나서, 계약금 10% 다 내고 나서 배액배상이라든가 뭐 이렇게 매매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가 더 많죠, 사실은. 근데 이제 그 혹시 계약을 하실 때 내가 가계약금을 적게 걸었다고 해서 그만 포기하면 되는 걸로 좀 오해하시고 계실까봐 제가 영상을 좀 남겼습니다.
뭐 네이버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그 민법 제 565조 치면 거기에 대법원 판례까지 다 나오거든요. 그거 한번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약을 할 때는 그 계약금이 언제든지 해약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약금을 걸어야 된다는 거죠. 신중하게 계약을 하라, 그 얘기고요. 그래서 뭐 제가 뭐 법조인은 아니기 때문에 뭐 디테일하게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할 수는 없고요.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발생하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각자 뭐 더 아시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네이버만 검색해도 뭐 법 조항하고 대법원 판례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뭐 충분히 검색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변호사분이나 뭐 법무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제 내용이 틀렸으면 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수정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기 부동산을 이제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임장을 다니고 이제 부동산 계약을 할 경우가 이제 발생할 텐데, 계약하실 때 뭐 이런 것도 있다라는 정보 차원에서 제가 만들었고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